안성 지역의 여성 경제활동 참여율이 경기도 평균보다 칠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안성시가 다양한 계층과의 토론 등을 통해 여성의 권익을 향상시키고 일자리를 늘리는 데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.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.
안성시의 여성 경제활동 참여율은 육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경기도 내 평균 칠십이 점 팔 퍼센트보다 칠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낮습니다. 특정 연령대에서 경력단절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. 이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육십육 점 칠 퍼센트, 삼십에서 삼십사 세 칠십육 점 이 퍼센트에 비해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는 오십팔 점 삼 퍼센트로 뚝 떨어집니다. 재취업하는 사십에서 사십구 세는 칠십 퍼센트대이지만 단순 노무가 많습니다. 제조업과 서비스 종사자 비중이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같은 연령대 남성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인 것에 비하면 절반 가깝게 차이가 납니다. 안성시의 경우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고용률은 높지만 고용의 질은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근데 남성하고의 격차가 굉장히 아직도 크잖아요, 또. 그렇죠? 네, 그러니까 고용률도 조금 더 높여야 되고 동시에 좋은 일자리, 약간 미래지향적인 일자리 발굴, 뭐 이런 부분도.
중요 정책 결정에서도 안성시의 여성 참여율은 도내 평균 삼십구 점 이 퍼센트보다 오 점 사 퍼센트 낮습니다. 이에 따라 안성시는 성평등 의식 향상으로 남녀 간 차이를 줄이는 정책 개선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.
어떤 사회 진출을 이야기하고 또 여성의 권위를 향상하는 게 아니라 어, 그런 우리 사회 문화 때문에 또 상대적으로 피해받고 소외당하고 억압받는 남성들 또 그 이외에 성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자라고 하는 취지.
안성시는 다양한 계층의 토론과 논의를 통해 성차별을 개선하고 여성 경력 유지 개발 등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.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.